학생들의 입학 테스트는요, 그 목적에 따라서 준비해야 되는 과정이 확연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대치동 캐슬입니다. 오늘은요, 학생들의 입학 테스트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대부분 유아 때에서 초등학교로 갈 때, 혹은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학원으로 갈 때, 혹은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학원으로 갈 때, 혹은 그 안에서 학원들이 이동할 때요, 반드시 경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입학 테스트입니다. 하지만 말 그대로 이 입학 테스트가요, 입학을 위한 테스트이기 때문에요, 그 말의 해석에 따라 사람들의 판단이 바뀔 수 있는데요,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요, 입학 테스트는요, 그 목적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. 첫 번째로는요, 현재 학생이 가지고 있는 실력이 얼마인지 말 그대로 순수하게 확인하기 위한 입학 테스트가 있을 것이고요. 두 번째로는요, 내가 가고 싶은 학원이나 기관이 있어요. 그 기관에 합격하기 위해서 보는 입학 테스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같은 시험을 치르지만 첫 번째냐 두 번째냐의 목적에 따라 그 준비 과정은 확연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입학 테스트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요, 대전제를 깔면요, 많은 경우에 특히 대치동은 더 그렇겠지만요, 학원의 입학 테스트는 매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그 어렵다는 기준이 좀 다를 수 있긴 하지만요, 학생들이 그 해당 기관을 처음 맞이하는 것이 입학 테스트잖아요. 바꿔 생각하면 그 기관의 얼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은 경우에 쉽게 내지는 않아요. 그리고 시험이 좀 어려우면 아, 여기는 어려우니까 좀 만만치는 않구나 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실제로 고등학교 수상 입학 테스트를 보기 위해서 수상 실력 문제와 센 C 단계 그리고 일품 수학까지 다 풀고 갔는데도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물론 그 안에서도 기본 과정을 위한 입학 테스트냐 심화 과정을 위한 입학 테스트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요, 아무튼 전체적으로 그 난이도가 아주 쉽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상황에서 제가 말씀드린 일 번 자신의 실력을 확인하기 위한 입학 테스트를 보는 것이라면요, 그냥 가서 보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말 그대로 그 학생이 현재 가지고 있는 실력 확인을 위한 용도이기 때문이죠. 그리고 그렇게 시험을 한두 개 보다 보면요, 아, 전체적으로 요 정도 난이도를 원하고 있구나 라는 감을 잡는 데 유리합니다. 다만 이렇게 실력 점검을 위해서 입학 테스트를 보는 경우에는요, 결과가 조금 좋지 않더라도 그냥 그렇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큰 의미를 두고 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.
하지만 두 번째 목표인 꼭 이곳에 입학을 하고 싶다 라고 하는 경우에 보는 입학 테스트는요, 반드시 준비가 필요합니다. 이것은 마치 보디빌더 선수가 프로필 사진 찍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원래도 그 선수들은 물론 몸이 좋았겠지만요, 프로필 사진을 찍는 한 달이나 혹은 두 달 전부터요, 식단 관리를 하잖아요. 그리고 막판에는요, 물도 안 마시면서 근육이 보다 선명해질 수 있는 그 순간을 위해 최대한 준비를 하거든요. 입학 테스트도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. 해당 기관에 반드시 합격할 수 있는 점수가 나오기 위해서는요, 중간고사, 기말고사처럼요, 그 입학 테스트를 위한 준비가 반드시 필요해요. 그래서 그 학생이 본 실력을 낼 수 있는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고 시험을 치지 않으면 그 해당하는 결과가 예상만큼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아니, 대부분의 경우는 좋지 않습니다. 그렇게 되면 저희들은 어떻게 준비하냐면, 일단 에피톤 코드에 있는 백지 개념을 한번 써보고요. 그리고 나서 그동안 풀었던 교재를 점검합니다. 그 중에서 틀렸던 오답을 다시 풀어보면서 내가 배웠던 교재들에 대한 감을 살리는 게 제일 기본 단계고요. 두 번째로는요, 그 시간이 많이 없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요, 심화 문제집 중에서 너무 두껍지 않은 교재를 선택해서요, 그 중에서 학생들의 실력에 따라 스텝 원과 투만 풀던지 혹은 투와 쓰리만 풀던지 해서 그 전체적인 과정을 훑는 단계가 꼭 필요합니다. 중등 과정이 끝나가는 경우에는요, 대부분의 시험 범위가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부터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까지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렇게 되면 네 개 학기에 대한 분량이잖아요. 그래서 정리한다고 마음을 먹더라도 그 기간이 아주 짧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기본 교재에서의 오답을 정리해서 나의 실력을 되살리고, 심화 문제집들 중에서 특정 영역들을 골라서 풀면서 실전 문제에 대한 감을 길러야 됩니다. 그렇게 연습을 다 하고 마지막에 그 교재에 대한 오답 노트도 했을 때 그래야 원하는 결과가 해당 시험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. 이게 어떻게 보면 너무 엄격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하지만 그 학생을 받는 학원이나 기관의 입장에서는요, 그 학생의 자질이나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이 입학 테스트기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기준을 서로 포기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입학 테스트를 보게 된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목적 두 가지, 실력 점검이냐 혹은 해당 기관에 대한 입학을 위한 거냐에 따라서 그 과정이 다를 수 있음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도 실제로 학생들을 이 입학 테스트를 준비하면서 느낀 거는요, 그 합격 여부에 따라서요, 마치 자녀들이 취업에 합격하는 것 마냥 울거나 혹은 웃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취업 과정을 성인들이 보는 입학 테스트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실제로 학생들에게 필요한 입학 테스트의 느낌과 그 준비 과정에 대한 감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학생을 잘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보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입학 테스트 준비는 저희들에게서도 간과할 수 없는 과정이기도 해서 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여러분들의 교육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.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